어느 바닷가에 조난당한 사람을 구조하는 구조센터가 있었습니다. 그 지역에는 풍랑이 많고 파손 사고가 자주 있었기 때문에 구조센터는 절대적으로 필요했습니다. 그러나 구조센터의 시설은 매우 열악했어요. 겨우 낡은 창고에 낡은 의자 몇 개뿐이었습니다. 구조센터에는 아주 헌신적인 몇몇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늘 성공적으로 구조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그 구조센터가 유명해졌어요. 그러면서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경제적으로 넉넉해졌어요. 그리고 새로운 건물을 짓게 되고 편안한 소파를 준비해놓고 커피와 다과도 준비해 놓았습니다. 그런데 구조센터의 환경이 좋아지자 사람들의 마음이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이제 구조보다는 자기들끼리 교제하는 것에 더 집중하기 시작을 한 것입니다. 사람들은 편안한 소파에서 함께 어울려 교제하면서 게임하는 것을 더 즐거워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큰 여객선 하나가 근처에서 파손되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그러나 교제만 집중하느라 구조에 참여할 훈련된 사람들도 없었고, 그러면서 구조를 하지 못했습니다. 예산이 넉넉했기 때문에 사람들을 하여해서 돕고자 할 뿐 구조센터 사람들은 구조에 관심도 없었고 참여하지도 않았습니다. 이 광경을 지켜보면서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던 몇몇 사람들이 그 구조센터를 떠나서 새로운 구조센터를 세웠습니다. 역시 처음에는 열악했습니다. 낡은 창고에 허름한 의자 몇 개뿐이었습니다. 그렇지만 한 사람이라도 구조하기 위해서 힘썼습니다. 그러나 몇몇 사람의 헌신적인 구조는 사람들을 살리는 데 충분했고, 이 구조센터가 잘 된다는 소문이 동네방네 퍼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예전의 구조센터처럼 사람들이 몰려들면서 시설이 점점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그 구조센터도 예전 구조센터처럼 구조하는 일보다는 교제하는 일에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더 집중하면서, 그러면서 사람들이 더 많아졌습니다. 여러분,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일까요?
바로 오늘날 교회를 비유한 이야기입니다. 교회는 잃어버린 영혼을 구원하는 구조센터와 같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교회는 잃어버린 영혼을 구원하기보다는 함께 모여서 내가 구원받은 것에 대하여 만족하면서 교인들끼리 서로 교제하고 봉사하고 즐거워하지만 잃어버린 영혼에 대하여 관심을 갖는 사람들은 줄어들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여기에 교회에 모순된 부분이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합니다. 교회는 흩어지기 위해서 모이는 곳입니다. 파송되기 위해서 모인 곳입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우리가 무엇에 대하여 그렇게 많이 강조했습니까? 모이기에 힘쓰라. 물론 모이기에 힘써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여서 함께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한 흩어지기에 힘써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이기만 힘쓰고 흩어지지 않겠다, 훈련만 받고 파송되지 않겠다라고 하는 교회가 있다면 그 교회는, 그러한 성도는 죽어가는 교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살아있는 교회는 흩어지기 위해서 모이는 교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자리에 모인 것은요, 흩어지기 위해서 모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교회로 부르신 이유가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구원받지 못한 그 영혼을 구원하기 위하여 우리를 불러주셨다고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안타깝게도 교회 다닌 지 수년이 지났는데도, 수십 년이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단 한 사람에게도 복음을 전하지 않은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어지십니까? 혹시 그 사람이 여러분 자신은 아니십니까? 왜 나는 아닌데 그런 표정을 하고 계십니까? 아니, 우리 교회는 아닌데 그런 표정을 하고 계십니까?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신천지의 실체가 수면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러면서 놀라운 사실 몇 가지를 우리가 알게 되었어요. 이단 중에서도 최대 규모인 24만 명이 넘는다는 거예요, 신천지가. 또 신천지 공부방이 수천 개가 된다는 것입니다. 또 20대, 30대 젊은 사람들이 많고 철저하게 훈련을 시키고 철저하게 훈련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저의 마음속에 다가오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이단들은 잘못된 교리를 갖고 저렇게 열심히 믿고 열심히 훈련을 하는데 우리는 올바른 복음을 믿으면서도 전하지 않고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있지 아니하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말이 되는 것입니까? 여러분, 이 현실이 이해가 되십니까? 그런데 그것이 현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렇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부르심을 받자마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사명의 자리, 복음을 전하는 자리로 나아가서 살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슨 말인가요? 우리가 구조센터의 사명을 감당할 때, 교회의 사명, 제자의 사명을 감당할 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교회이고 제자라면 반드시 잃어버린 영혼을 구원하는 것에 사명을 갖고 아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명을 실질적으로 감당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요, 이에 대해서 분명히 우리에게 확신시켜 줬습니다. 요한복음 17장 18절 말씀 보세요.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또한 요한복음 20장 21절 말씀 보십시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그렇습니다. 우리는요, 보내심을 받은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나를 가정으로 보내셨고요, 나를 직장으로, 삶의 현장으로 보내셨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여러 가지 환난이 있고 어지러움이 현실 속에 있지만 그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교회로서, 보냄받은 전도자로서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다 혼란에 빠져 있고 어지러움 가운데 있고 그러면서 가장 집중적으로 가장 많이 묵상하는 것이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한다면 우리도 똑같이 해야 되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이 무엇인지, 또 지금도 낙심되어 있는 영혼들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실질적으로 삶 가운데 그것을 적용해 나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말을 하잖아요. 크리스찬들한테 당신은 요즘에 무엇을 그렇게 많이 묵상하십니까? 코로나 바이러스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까? 근데 실질적으로 우리의 삶의 모습 가운데 나한테 다가오는 카톡을 통해서 다가오는 그 두려움과 그 염려, 걱정, 그것을 더 많이 묵상합니다. 분명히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어떤 질병과 어떤 어지러움과 환난 속에서도 그보다 더 능하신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권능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욱더 이때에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의 강가로 나가야 되고 더욱더 기도에 전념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생명을 살리는 공동체의 사명이고 예수 믿고 교회된 여러분과 저에게 맡겨주신 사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복음을 전하는 사명, 전도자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권능을 믿고 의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권능이라고 하는 단어를 머릿속에 딱 떠올리면 또한 여러분의 마음속에 다가오는 성경 구절이 있죠. 어디입니까? 사도행전 1장 8절 아니겠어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임하시면 우리가 권능을 받게 되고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권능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파워입니다. God's power입니다. 하나님의 파워는요, 무엇입니까? 홍해를 가르는 능력입니다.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권능입니다. 골리앗을 넘어뜨리는 권능입니다. 물을 포도주로 바꿔주시는 권능입니다. 풍랑을 잔잔케 하는 권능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권능은 기적을 베푸시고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성령님이 내 안에 들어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안에 들어오셨기에 나는 권능 있게 살 수 있고 권능을 갖고 살아가는 자가 복음 증거자로 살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전도하려고 하면은요, 하나님의 권능을 생각하기보다는요, 때로 두려움이 먼저 찾아오지 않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전도 폭발 훈련을 받고 훈련 과정 속에서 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뭐냐면 집집마다 방문을 하면서 전도하는 그러한 파트를 항상 전도 폭발에서 합니다. 그런데 이 전도하는 분들에게 가장 두려운 시간이 있다면 그 시간이 언제냐면 집집마다 방문을 해서 복음을 증거하기 위하여 가는 시간이 가장 두렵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초인종을 눌렀는데 그 집에 사람이 있는 게 가장 두렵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기도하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주님, 저는 부족하지만 주님께서 권능을 주셔서 복음을 담대하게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지 않고요, 주님, 주님, 이 집에 사람이 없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무슨 얘기예요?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 머릿속으로는 가능하지만 실제적으로 하는 것이 두려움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집집마다 찾아가서 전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4절 보세요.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말씀하고 있어요. 어느 집이든지 들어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이 제자들을 환영하고 있나요? 아니에요. 거절에 대한 두려움이 없었나요? 있었어요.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여러분, 5절 말씀 보세요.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무슨 말씀이에요? 우리가 경험하는 것처럼 제자들이 전도를 할 때요, 거절에 대한 그 두려움이 있었고 그러한 경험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전도하는데 이 두려움을 이겼습니다. 그리고 집집마다 방문하면서 전도하고 예수 믿으라고 했습니다. 예수 믿으면 천국 갈 수 있습니다. 예수 믿으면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하면서 복음을 증거했다는 거예요. 어떻게 그렇게 담대하게 전할 수 있었을까요? 우리는 전도하는 것이 쉽지 않다고 이야기합니다. 두려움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담대하게 그렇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었느냐는 거예요. 그 비결이 있더라고요. 그 비결이 여러분 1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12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제자들에게 능력과 권위를 주셨습니다. 어떤 능력과 권위입니까? 모든 귀신을 제거하고 병을 고치는 권능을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냐는 거예요. 예수님의 권능을 고스란히 받았으므로 그 권능을 사용해서 예수님께서 행하시던 사역을 고스란히 감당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우리에게도 그러한 능력과 권위를 고스란히 허락하여 주신 것을 여러분 믿습니까? 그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제자의 삶은 주님이 부르시고 주님이 일하실 것을 우리에게 delegation 해주셨다는 거예요. 위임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느냐면 내 힘, 내 노력, 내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다. 조건, 자격 다 필요 없다. 나만 의지해라. 그러면 내가 너를 사용하겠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주님의 능력과 권위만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그 능력과 권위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 믿음으로 우리는 담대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여러분, 복음이 뭐예요? 성경은 우리에게 복음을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3장 16절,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고 암송하고 있고 신앙의 고백을 갖고 있잖아요. 다시 한번 고백해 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복음은요, 죄와 허물로 죽었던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십자가를 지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사망 권세 이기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주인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것을 고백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영원한 생명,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이것이 복음이라는 거예요.
그 복음의 권능을 믿고 복음을 전할 때 우리는 어떠한 일들을 경험하게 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사도행전 1장 8절 뭐라고 말씀합니까? 내 증인이 되리라. 증인으로 사는 것이 교회된 나의 삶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목사님, 지금 오늘의 현실이 어떤 세상인데 전도할 수 있습니까? 그런데요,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환난과 핍박과 재난과 고난이 있을 때 복음의 역사, 하나님의 권능은 더욱더 신실하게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때 지치고 낙심되어 있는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낙심되어 있는 영혼들에게 소망을 주고 갈 바를 알지 못하는 영혼들에게 참된 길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주는 사명이 바로 크리스찬인 여러분과 저에게 맡겨주신 사명인 줄 믿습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의지해야 됩니다. 무엇을? 하나님의 권능. 그 권능을 믿고 복음 전도자로 살아가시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주님께서 책임져 주심을 믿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전도자의 사명을 맡기시면서 세상으로 파송하시면서 좀 이상한 부탁을 하십니다. 여러분 3절 보세요. 좀 이상한 부탁을 하시죠. 이르시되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을 가지지 말며, 여행하는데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말이 되는 것입니까? 아니, 우리가 여행하면은요, 배낭도 갖고 가야 되고요, 양식도 필요하고 돈도 필요하고 옷도 필요합니다. 아니, 전도하는데 뭔가 좀 필요한 게 있지 않습니까? 무슨 말이에요? 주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갖고 있는 것을 의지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전도할 때 우리가 갖고 있는 것을 의지하고 그 힘으로 전도하려고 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잃어버린 영혼을 구원할 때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심으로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의 권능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권능과 하나님의 권위를 의지해서 복음을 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종종 오해하는 것이 있습니다. 내가 무엇인가 형편이 좋아야 전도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야만이 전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치 이런 거예요. 내가 예수 믿고 나서 부자가 되었다, 그러면 내가 전도할 수 있는 준비가 되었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 분들이 있어요. 내가 예수 믿고 나가지고 병이 나았다, 그렇기 때문에 복음을 증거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내가 예수 믿고 성공했고 내가 세상 사람들 앞에 자랑할 것이 있기 때문에 내가 전도할 수 있다. 여러분, 잘못된 거 아시죠?
어떤 분들은요, 내 이웃들을 향하여 복음을 증거해야 되는데 이웃들은 잘 사는데 나는 못 살고 있다. 이웃들은 지식이 많은데 나는 지식이 없다. 그래서 나는 복음을 전할 수 없다. 여러분, 그거 잘못된 것입니다. 왜요? 복음 전도는요, 나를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 전도는 나를 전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음을 전할 때 내가 가진 것이 없어도, 내가 때로는 질병에 걸려있는 상황 속에서도, 아니 내가 죄와 허물로 망가진 그런 인생을 살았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은 가난 중에도 나를 부유케 하신 하나님, 질병 중에서도 세상에 알 수 없는 평안을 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권능이 바로 전해지는 것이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고 여러분과 저에게 맡겨주신 사명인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고 그분의 권능을 의지하며 나갈 때 우리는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나를 바라보고 나를 의지하면 내가 이 정도인데 복음을 전하면 저 사람이 어떻게 반응할까, 그렇게 생각하게 되면요, 전도의 사명을 감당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의 능력, 그 예수님이 복음이신 것을 믿기 때문에 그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담대히 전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요, 전도의 사명을 맡겨주실 뿐만 아니라 사명을 감당하면서 권능을 갖고 복음을 증거하는 믿음의 사명을 감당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전도자로서 복음의 권능에 대해 믿고 있고 그러면서 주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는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오늘 성경에서 우리에게 주시고 있는 메시지입니다. 6절 보세요. 제자들이 나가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 여러분, 이 6절 말씀 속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가 뭘까요? 제가 힌트를 드렸는데 나가죠. 빨간색으로 써져 있는 것을 보시면 여러분이 아시겠, 나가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날 교회는요, 전도에 대한 부르심은 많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 전도해야죠. 아멘입니다. 그런데 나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전도에 대한 부르심은 있는데 반응한 사람이 적다는 거예요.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가 전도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는 것은요, 전도자의 사명을 모르기 때문이 아니라 알고 있지만 전도하러 세상에 나아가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인 직장과 가정과 만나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지 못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어떻게 이 시대를 살아가야 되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분명히 우리는 지금 혼란과 어지러움 속에 있는 미국과 전 세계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바라보면서 우리도 똑같이 믿지 않는 자들과 동일하게 행동하고 동일하게 생각을 하고 동일하게 살아간다면 그게 하나님의 뜻일까요? 아니라는 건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바로 이때가 더욱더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할 때이고 하나님의 권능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나타날 때인 것을 분명히 알면서 우리가 세상에 돌아가는 그 삶의 모습을 묵상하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이때에 어떤 일을 행하실 것인가, 나는 어떻게 하나님 안에서 해야 될 것인가, 그것을 더 묵상하며 삶 속에서 실질적으로 실천해 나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 다음 스텝을 우리에게 열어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이든지 전문가가 하는 것을 보면은요, 참 멋져요. 그리고 또한 한 가지 마음이 있다면 좀 쉬워 보여요. 그렇지만 자기가 따라해보면 쉽지 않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축구를 얼마나 잘합니까? 그 모습 보면 나도 조금만 하면은 저 정도는 아니지만 축구 잘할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류현진 선수가 야구를 얼마나 잘합니까? 나도 어렸을 때부터 야구했으면 저만큼 할 텐데, 그런 생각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자기가 하면 안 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중이 되기는 쉬워도요, 선수가 되는 건 힘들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잃어버린 영혼을 구원하는 것은요, 이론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해봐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지난주 말씀드렸듯이 우리는 관중이 아니라 무엇인가요? 선수라는 거예요. 그래서 직접 실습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이 독수리 어미가 새끼를 둥지에서 밀어 떨어뜨림으로 인하여서 이 날 수 있도록 훈련하듯이 영적인 세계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있을 때는 그냥 따라다니기만 했으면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역하시면 와, 놀라운 사역을 하시네. 말씀하시면 와, 달고 오미한 저 말씀. 기적을 행하시면 막 박수치면서 할렐루야 했으면 됐습니다. 은혜 받고 감동하면서 오, 하나님 놀랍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줄만 잘 세우면 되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전도하라고, 직접 현장에 나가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과 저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어지러운 세상 가운데 우리를 보내셨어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는 거예요. 제자들에게 권능을 주셨습니다. 능력과 권위를 주셨습니다. 여러분과 저에게도 그 권위와 그 능력 분명히 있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권능을 의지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어떻게 한다고요? 주님이 책임져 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한 교회로서 구조센터의 역할을 감당해야 됩니다. 어떻게 해요? 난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권능을 의지하여 복음을 전했을 때 주님이 나머지 모든 것들을 책임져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교회된 우리의 사명은 잃어버린 영혼을 구원하는 구조센터의 역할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는 전도자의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비록 내가 이 땅에서 가난할 수 있지만, 이 땅에서 지금 현재 나이가 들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육신적으로 질병이 있지만, 또한 여러 가지 삶의 환경 속에서 어지러움이 있지만, 교회로 부르시고 잃어버린 영혼을 구원하기 위하여 전도자로 부르신 목적대로 살아간다면 나는 이 세상에서 가장 부유한 인생으로 살아가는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이번 한 주간 살아가시면서 매스컴을 통해서, 카톡을 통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수많은 정보들이 여러분과 저를 향하여 다가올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두려움과 염려보다는 하나님이 이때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가, 그것을 깨닫고 이번 한 주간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